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신중년 유튜버 스쿨 23회차, 오늘은 아날로그가 아닌 디지털 명함 만들기에 대해서 스터디 하겠습니다. 자, 키네마스터 들어가겠습니다. 제 디지털 명함 먼저 만들어 놨는데요. 이 만드는 방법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먼저 지금 선생님들 요 단색 배경 먼저 갖다 놨는데요. 자, 천천히 하나씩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단색 배경에서 선생님들 먼저 이쪽에 타임라인에 요 하얀 단색 배경을 먼저 터치합니다. 그리고 나면 선생님들 요 왼쪽에 점 3개 나오죠? 점 3개. 점 3개 터치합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들 요 Duplicate Layer 터치합니다. 지금 선생님들 액자 만들려고 이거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액자. 자, 그리고 나면 선생님들 요 이렇게 아래로 드래그 해보면은 지금 요 하얀색 Duplicate Layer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을 일단 놔두고요. 먼저 요 메인 타임라인에 요 하얀색을 터치해서 노란색으로 바꿔주려고 합니다. 터치하고 선생님들 요 하얀색 터치해서 노란색으로 바꿔줍니다. 터치하고 선생님 노란색 있죠? 노란색. 지금 요 디지털 명함의 그 액자를 노란색으로 해주려고 그런 의미입니다. 노란색 터치하고 체크 표시 터치해서 저장합니다. 자, 됐죠? 그러고 나서 선생님들요, 이번에는 아래로 좀 드래그 해보면 지금요 하얀색 있잖아요. 하얀색. 이걸 하얀색으로 색상을 또 이렇게 푼 색깔을 바꿔줘야 하니까 터치합니다. 터치합니다. 이거 터치하고 나서 선생님들 요 메뉴에 요 하얀 네모 있죠? 터치해서 쭉 옅은 하늘색으로 터치해 줍니다. 터치하고 선생님들 요 체크 표시 터치해서 저장합니다. 자, 그러고 나면 선생님들 요 미리 보기 조그마하게 있는데요, 조절 좀 눌러서 좀 키워줍니다. 이제 쭉 키워가지고 노란색 테두리만 좀 남겨놓고 됐습니다. 이제 저장 터치해서 저장합니다. 자, 그러고 나면 선생님들 제일 먼저 할 게 이제 사진. 요 사진 있죠, 사진. 이 사진은 선생님들 지금 뒷 배경을 없애고 그 다음에 테두리를 요 윤곽선을 좀 하얀색 윤곽선을 주었지 않습니까? 이것은 제가 요 유튜브 스쿨 20회차에서는 그 사진 뒷배경 없애기, 21회차에서는 요 테두리에 요 색상 넣어주는 걸 좀 했었어요. 그래서 잘 모르신 분들은 그쪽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사진을 가져오기 위해서 선생님들요, 레이어를 터치합니다. 레이어. 그 다음에 선생님들 이거 미디어 터치하시고, 그러고 나면 제가 지금 픽셀랩이라는 앱을 사용했는데, 이 픽셀랩 터치해 보면은, 자, 여기 지금 조금 전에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터치해서 사진을 가져오면은 선생님 요 미리 보시면 조절점 터치해서 위치 이렇게 한쪽으로, 항시 선생님들 요 균형을 맞추고 아래가 뜨면 안 되고 이렇게 딱 맞춰줘야 합니다. 맞춰주고, 자, 그러고 나서 체크 표시 터치합니다. 저장합니다. 그럼 됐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 이제 요 글을 좀 가져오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요 선생님 요즘은 우리가 독수리 타법이 아니라 이렇게 메모장에다 글 입력해 놨다가 갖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복사하고 다시 키네마스터 와가지고 레이어 터치하고 텍스트 터치하고 여기다가 꾹 누르면은 붙여넣기 나옵니다. 확인 누르고요. 좀 조절 좀 눌러서 좀 키우고 한쪽에 좀 위치 맞추고, 그 다음에 선생님을 제가 이거 <clears throat> 이 글을 글꼴하고 요 글꼴을 일단 AA 터치해서요. 선생님 요 글꼴이 또 없는 분들은 제가 그 2회차에서 그 에셋스토어 설명해 놓은 게 있어서 거기서 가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카피에서 당당히 이걸 제가 글꼴을 좀 바꿨습니다. 터치해서 체크 표시 터치해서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윤곽선을 주기 위해서 좀 아래로 드래그 해보면은 윤곽선 터치합니다. 그래서 활성화 시켜 주시고, 그러면 지금 현재 요 검정색이 그냥 터치가 딱 돼 있어서 바로 되는데 색상 바꾸시면 여기서 바꾸시면 됩니다. 저는 그대로 쓸랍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체크 표시 터치해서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이제 또 글 가져오기 위해서 홈 버튼 누르고 여기서 글 써놓은 것들을 쭉 복사해서 레이어 터치하시고 텍스트 터치하고 꾹 누르면은 붙여넣기 나오죠. 여기서 터치해서 좀 스페이스 좀 줄이고 줄이고 이런데 줄이고, 그 다음에 간격도 좀 줄이고 여기도 스페이스 줄이고, 예, 다 됐습니다. 확인 터치하면 이렇게 딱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절 좀 눌려서 위치 같은 크기 좀 조절하시고 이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저는 여기서 이제 글꼴을 요 색상 먼저 이제 청색으로 좀 바꿔주고요. 색상 하얀 네모 터치해서 터치합니다. 터치해서 체크 표시 터치하고 저장합니다. 그럼 이제 색상은 바꿔줬고, 그 다음에 글꼴을 제가 지금 이것을 국이 레귤러 터치해서 AA 터치해서 선생님들 한국어 터치하고 국이 레귤러 터치해서 체크 표시 터치하면 저장됩니다. 그러면 이제 됐고요. 됐고, 그 다음에 해야 할 게 이제 선생님들도 체크 표시 저장하고 이 굿인생 창작소 복사해서 레이어 터치하고 텍스트 터치해서 꾹 누르면은 스페이스 좀 줄이고 확인 터치합니다. 그러면 테이프를 한쪽에 갖다 놓고 위치 좀 조정 맞춰 놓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이니까 색상을 하얀색 터치해서 네모 터치해서 검정색 터치해서 그 다음에 체크 표시 터치해서 저장하고, 그 다음에 글꼴을 선생님 제가 이것은 AA 터치해 가지고 한국어 터치해서 여기서 미색 레귤러 제가 터치 체크 표시 터치에 저장하고 그러면 됐고요. 그 다음에 좀 위치 좀 잡고 이렇게 자 됐고, 이제 선생님들 이제 지금 안 한 게 이제 체크 표시 터치 저장하고요. 요 행복 가득하고 요 스마일 표시 이걸 넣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쭉 와서 선생님 여기서 자 레이어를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이 오버레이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로 드래그 해보면은 이 병마 스티커요, 한국어 있어요. 여기 터치합니다. 여기 터치하면 선생님들요 오늘도 행복 가득 있죠? 또요 스마일 표시도 있고 이거 터치해서 위치하면 됩니다. 먼저 행복 가득으로 터치하랍니다. 터치해서 체크 표시 터치하고 저장합니다. 그리고 나서 조절점 요거 터치해서 위치 크기가 조절하면서 위로 올리고 이렇게 예, 이 정도로 해주고 그 다음에 체크 표시 터치해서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레이어 오버레이 이 병마 스티커 터치해서 스마일 표시 터치하고 체크 표시 터치하고 조절점들 조금만 줄여서 위치 맞추고, 자, 이러면은 체크패스점 저장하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할 게 선생님들요, 이 캡처를 해야 할 게 캡처 저장을 시켜야 하니까 캡처에 터치해서 캡처 저장 있죠? 터치합니다. 그럼 우리 갤러리에 지금 캡처 폴더로 저장됐습니다. 그래서 홈 버튼 눌러 빠져나오고 갤러리 가면 선생님들 지금 방금 만든 게요, 잘 만들어졌습니다. 선생님들 이렇게. 그러면 이거 이제 디지털 명함 선생님들 얼마든지 SNS 공유하고 가능하겠죠, 선생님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 스쿨 24회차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